자, 문법에서 다음 단원에서 이제 해야 될 거 미리 한번 은서 결석하고 해서 범종이랑 같이 정리를 할 거예요. 거기 이제 우리가 뭐에 대해서 배울 거냐면 거기 책 제목이 교재 단원이 뭐라고 했냐, 명사적 용법의 to 부정사라고 하는 걸 배울 거예요. 이제 어떻게 보면 영어에서 굉장히 중요한 단원 첫 번째 니들이 배우게 되는 건데 필기를 잘 하면서 들어야 됩니다. 영상으로 보는 은서도 잘 필기해야 돼. 글씨 좀 크게 쓸 거니까 잘 따라와서 해요. 자, 제목이 to 부정사인데 거기에서 이제 <clears throat> 이 친구의 개념부터 잘 잡고 가야 돼. 굉장히 중요한 단원이야. 굉장히 중요한 단원. 자, to 부정사는 일단 형태부터 얘기할게요. to 부정사의 형태. 자, to 부정사의 모양은 어떻게 생겼냐? to 다음에 우리가 동사를 원래 모양 그대로 씁니다. to 플러스 동사 원형이에요. 일단 형태는 이렇게 되고요. 아, 그러면 대체 to 부정사 왜 쓰냐? 이거부터 잘 잡고 가야 돼요. to 부정사 왜 쓰나요? 라고 할 때 문장에서 사실은 제일 중요한 게 뭐라고 했어, 범중이? 문장에서 제일 중요한 건 동사라고.
명사?
동사죠. 뭐 팽팽 노니까 아주 그냥 다 까먹었어. 그냥. 동사가 제일 중요해요. 그 동사는 문장에서 우리 몇 번 쓸 수 있다고 배웠어? 범중이?
한 번.
한 번밖에 못 쓴다고 배웠어요. 근데 말을 하다 보면은 그거 한 번 더 쓰게 되는 경우도 나온다고. 그래서 우리가 지금 하려고 하는 단원 이름 to부정사라고 하는 파트를 통해서 문장에서 동사를 한 번 더 쓰는 걸 배우려고 하는 거예요. 그래서 이 친구의 목적은 뭐냐? 예, 문장에서 가능하면 색깔도 맞춰서 써보자. 그럼 빨간색 안 되니까 핑크색은 나올 거야. 동사를 한 번 더 쓰려고. 문장에서 동사를 한 번 더 쓰려고 쓰는 게 이 to부정사를 쓰는 목적이에요. 자, 그렇게 했을 때 그래서 to부정사 이름 보면 알겠지만 그래서 to가 들어갔어요. to가 들어갔는데 저 부정이란 말이 뭔가요? 자, 이 부정이란 표현은 아니다라는 게 아니에요. 아니다라는 게 아니고 정해지지 않았다라는 뜻이야. 정해지지 않았다. 뭐가 정해지지 않았나요? 얘가 원래 우리가 영어에서 어떤 표현을 배우면은 뭐 딱 규칙 있는 것처럼 하나로 정해놓고 쓰는데 그 규칙이 하나로 딱 정해지지 않았다라는 뜻이에요. 그래서 이름이 부정, 정해지지 않았다라는 뜻이야. 자, 그럼 어떻게 나뉘어서 쓰이나 그걸 한번 보도록 할 건데, 자, 세 가지 정도로 쓰입니다. 세 가지 정도로. 그 세 가지가 어떻게 되냐면 얘가 문장에서 명사처럼 쓰이는 경우가 있어요. 그걸 우리가 명사적 용법의 to부정사라고 합니다. 범중이 잘 들어야 된다. 여기서부터 한번 놓치면 큰일 난다. 그 다음 얘가 형용사처럼 쓰이면은 그걸 우리가 형용사적 용법이라고 하는 거고요.
그 다음 세 번째는 뭐가 되냐? 예, 부사처럼 쓰이는 부사적 용법이에요. 그래서 오늘 이 각각의 세 가지 용법에 대해서 한번 살펴보고 문제도 풀어보도록 할 거예요. 자, 그러면 이제 조금 이제 내년에 중학교 가죠. 중학교스럽게 조금 이제 설명의 수준을 up시켜서 해드리겠습니다. 명사라고 하는 품사는 니들 다 안다고. 명사, 이름을 나타내는 낱말. 근데 내가 만약에 내가 범중이 너한테 질문을 했어. 자, 명사는 문장에서 어디에 쓰일까?
첫 번째.
우리 좀 유식하게 얘기할까? 그렇게 얘기 안 하잖아. 그럼 뭐라고 해, 거기를? 그 문장 맨 앞에 나오는 거 우리 뭐라고 해?
처음.
그렇게 얘기해? 문장의 맨 앞에 나오는 애를 처음이라고 해? 동사 앞에 우리 뭐가 나온다고 해, 항상 앞에?
명사예요.
예, 힘든 상황이야. 힘든 상황, 지금. 자, 문장이 어디? 주어 자리죠? 주어라는 표현이 안 나온다고. 이제 중학교스럽게 가야 된다고. 그 다음 목적어로도 쓰이고요. 그 다음 보어로도 사용되죠. 그래서 문장에서 주어, 목적어, 보어 자리에 들어가는 이 to 플러스 동사 원형의 형태로 쓰이는 걸 명사적 용법이라고 할 거고, 그리고 얘는 해석도 정해져 있어. 해석이 어떻게 되냐? 뭐뭐 하는 것이라고 정해져 있어요. 뭐뭐 하는 것. 근데 니들이 문제가 생겼어. 주어는 어차피 문장에서 동사 앞에 맨 앞에 나오는 거니까 다 알아. 근데 목적어랑 보어를 이제 알아야 되는데 이걸 구별할 수 있어야 되거든? 우리 범중이 목적어랑 보어 구별할 수 있어?
아니요.
그래요. 솔직하게 얘기하면 저렇게 해줘야지. 나도 너희들한테 목적어 보어 구별하는 건 한 한두 번밖에 얘기를 안 해준 것 같은데, 자, 이렇게 생각하면 돼요. 목적어랑 보어는 어떻게 구별하냐면 동사의 종류가 두 가지가 있다고 했다고. 동사의 종류가 두 가지가 있다고. 무슨 동사? 비동사가 있고, 그 A4용지 넓으니까 여백 잘 조절해서 쓰면 돼. 그 다음 두 동사가 있다고 했죠? 우리 비동사 뒤에 나오는 대상을, 비동사 뒤에 나오는 문장 성분을 보어라고 하는 거고, 두 동사 뒤에 나오는 걸 우리가 목적어라고 하는 거야. 그래서 목적어와 보어는 앞에 어떤 동사가 쓰였냐 그걸로 찾아가면 되는 거야. 어떤 동사가 쓰였나. 자, 그러면 계속 가자고. 자, 주어 자리로 쓰이는 것부터 한번 연습을 해볼게요. 주어 자리로 쓰이는 것부터 한 여기다가 떼놓고서 한번 가봅시다. 문장의 맨 앞에 to를 써요. 맨 앞에 to를 쓰자고. 그 다음에 동사 쓸 거야. 어떤 동사 쓸까? 범중이. to 다음에 어떤 동사 써줄까?
비동사요.
뭐? 비동사 써달라고? 아니, 할 수 있어. 그 to 다음에 뭐라고 써야 돼? 비동사 뭐라고 써야 돼? 원래 모양 그대로 써야 되니까.
Is?
Be라고 써야지.
아,
MR is의 원래 모양은 be야. To be. 자, to be a doctor 이렇게 갑시다. 야, be동사가 원래 모양으로 이렇게 쓰면 어떻게 해석되는지 아니? 혹시 범종이? 독해 시간에 했을 텐데.
아니요.
되다라고 해석되는 거야. 되다. be동사가 원래 모양 그대로 쓰면 의미가 되다라고 해석되는 거야. 되다. 자, to be a doctor is difficult. 이런 문장이 있다고 치자. 아, difficult죠. 자, 그럼 주어가 지금 뭐가 됐냐면은 이거야. 지금 주어가 to be. 얘가 주어야. 사실 주어 전체는 여기까지예요. A doctor까지예요. 사실 주어 전체로 따지면 이건데 딱 줄여서 하면 얘만 가면 돼요. To be a doctor. 그러면은 해석을 어떻게 하자고 했어? 뭐뭐 하는 것 이렇게 간다고 했다고. 그러면 의사가 되는 것은 이렇게 해석되는 거야. 의사가 되는 것은. 오케이? 뭐뭐 하는 것, 의사 되는 것은 얘가 동사죠. Is. 그럼 이 be동사 뒤에 나온 얘를 뭐라고 하는 거야? 보어라고 하는 거야. C는 보어의 약자예요. S는 주어의 약자, V는 동사의 약자. 그래서 의사가 되는 것은 어떻다? It's difficult. 어렵다. 이렇게 쓰게 된다고. 여기까지 됐어?
네.
자, 그리고 주어 자리로 쓰일 때에는 항상 주어랑 동사는 맞춰야 된다고. 뭐 be동사가 are도 아니고 is를 썼지. 무슨 수 취급하냐? 단수로 쓰이는 거예요. 하는 것들이 아니고 하는 것이야. 단수기 때문에 be동사가 is가 쓰여요. 그런데 문제가 생겼어. 무슨 문제가 생겼냐면 영어는 주어를 최대한 어떻게 쓰는 걸 좋아하냐면 짧게 쓰는 걸 좋아해. 주어를 최대한 짧게 쓰는 걸 좋아해. 되게 길어. 하나, 둘, 셋, 네 단어야 무려. 더 길게도 쓸 수 있지만. 자, 그럼 이렇게 길게 쓰면 어떻게 해야 되냐? 자, 길게 쓰면 얘를 뒤로 날려버려. 뒤로 보내버려. 자, 뒤로 보내버리니까 저 difficult 뒤에 to be a doctor가 이제 나옵니다. 자, 그러면 쟤는 이동했죠? 쟤는 이동했죠? 그럼 얘 없어졌다고. 없어졌어. 자, 그렇다고 주어는 주어인데, 그래도 주어 자리이기 때문에 자리는 채워줘야 돼요. 이때 쓰는 게 뭐냐? it이야. It. It. 그래서 이제 하나의 표현이 또 나오는 거야. It, to. 이런 표현이 나오는 거야. 원래 있던 진짜 주어, 이 to 부정사를 얘가 우리가 진짜 주어, 진주어라고 하는 거야. 그러면은 여기 있는 it은 뭐라고 하냐? 자리만 차지하는 그냥 가짜 주어. 그래서 가주어라고 하는 거야. 가주어, 진주어라고 하는 개념이 생기는 거예요. 이 가주어는 얘는 가주어는 해석도 안 해요. 의미도 없어요. 그냥 자리만 차지해주고 있는 거야. 해석은 똑같아. 의사가 되는 것은 is difficult. 어렵다. 이렇게 해석이 되는 거야. 자꾸 눈을 돌리고 있어, 범종. 계속 앞에서 내가 보고 있는데. 음? 자, 주어 자리로 쓰는 건 요 정도로 지금 보면 되고, 자, 주어로 쓰였죠. 이제 목적어 자리에 들어가는 거 가보자고. 목적어 자리는 뭐냐? 자, do 동사 뒤에 쓰면 된다고 했죠? 그래서 어쨌든 의사가 되긴 어렵지만 I want to be a doctor 이렇게 간다고 치자. 그러면은 나는 주어라고. 나는 want가 동사예요. 원해요. To be a doctor. 얘가 뭐가 되는 거야? O. O는 object야. 목적어. 목적어예요. 그래도 써줄게. 주어. 목적어. 의사가 되는 것이 나는 의사가 되는 것을 원합니다. 나는 원합니다. 의사가 되는 것을. 자, 잠깐만. 자, 목적어 썼죠? 그 다음 보어로 가는 거 가보자고. 보어. 보어는 be동사 뒤에 나오는 게 보어라고 했지? 그러면은 자, 나의 꿈은 my 혹은 나의 희망은 my hope is, 예, hope은 희망하다라는 동사도 되지만 그냥 희망이라고 하는 명사도 돼요. My hope is to be a doctor 이러면 되지. 그러면 해석은 똑같아요. 나의 꿈은, 나의 희망은, 예, 의사가 되는 것이다. 다 뭐뭐 하는 것으로 해석된다고. 나의 희망, 나의 꿈 주어고요. is가 동사죠. be동사 뒤에 나왔으니까 이걸 우리 뭐라고 하자? 보어라고 하자. 예. 이래서 주어, 목적어, 보어 자리에 쓰이는 걸 우리가 명사적 용법이라고 하는 거야. 별거 없다고. 별거 없어. 그러면 자, 이제 요것도 한번 해볼까? 형용사적 용법 쉬워. 우리 다시 문장에서 명사는 이 자리에 들어가요. 범종이는 범종이를, 뭐 나는 범종이다 이런 식으로 주목보에 들어가요. 명사처럼 쓰이는 거예요. 그러면 형용사적 용법이라고 하는 건 뭐냐면 얘가 형용사처럼 쓰인다는 거야. 우리 형용사는 어떤 애가 형용사였어, 범종이? 어떤 애가 형용사였어, 범종아?
꾸며주는 거.
뭘 꾸며줘?
명사.
그렇지. 명사를 꾸며준다고. 그러면 형용사적 용법의 to부정사라고 하는 건 이 모양으로 명사를 꾸며주겠다는 거야. to 플러스 동사 원형의 모양으로. 자, 그래서 명사의 어디에서? 뒤에서 꾸며줘요. 그래서 그걸 뭐라고 하냐? 수식해준다고 하지.
그리고 해석도 변해. 뭐뭐 하는 혹은 뭐뭐 할 이렇게 해석이 변해요. 그래서 각각의 용법은 들어가는 자리와 역할도 다르고 해석도 다 다른 거야. 뭐뭐 하는, 뭐뭐 할 이렇게 해석이 돼요. 그럼 직접 만들어 봐야지. 그럼 얘는 여기 밑에다 계속 이어서 써볼게. 형용사적 용법은 이렇게 있다고 칩시다. I, 나는 have, 가지고 있어요. 뭘 가지고 있냐? 자, 난 가지고 있어요. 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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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뭘? 네, some money. 돈을 좀 가지고 있어요. 자, 우리 돈은 뭐 하니? 우리 범중이 돈 있으면 뭐 하니? 돈. 너한테 돈이 생겼어. 너 뭐해, 범중이?
조금씩 쓰는데.
조금씩 쓰죠. 돈은 써야 돼요. 그래서 나는 좀 쓸 수 있는 돈이 있어. 이런 표현으로 가는 거야. 자, 쓸 수 있는 돈이란 표현을 만들어야 돼. 자, 돈이 있어요? 쓸 수 있는 이렇게 가는 거야. 왠지 눈치는 챘겠지만 to 한번 쓰고. 자, 돈을 쓰다라고 할 때 이제 동사를 써야 돼. 돈을 쓰다라고 할 때 동사 뭐 쓸까? 범중? 돈을 쓰다. 우리 물건 같은 걸 사용하는 건 use예요. 하지만 돈이나 시간을 쓴다고 할 때는 그 use를 사용하지 않아요. 힌트?
Have?
S라는 스펠링으로 시작한다. 쓰다, 보내다.
Send?
뭐?
네?
Send 아니야. 발음 비슷했어. 거기 앞에 뭐?
Sent? Sent?
그럼 뭐 과거형으로 바꿔봤자 뭐 상관이 없고 그 네가 send라고 보낸 거 S 뒤에 뭐가 하나 추가돼야 돼. 자음이. S spend. 예. 그래서 I have some money to spend 이러면 나는 쓸 돈이 있다, 사용할 돈이 있다 이렇게 되는 거야. 앞에 뭐야? money라고 하는 명사를 꾸며주고 있는 거야. Spend라는 말 자체가 쓰다, 돈이나 시간을 쓰다, 사용하다야. 그래서 쓸 돈, 뭐뭐 할, 쓸 이런 식으로 이런 친구가 바로 형용사적 용법. 앞에 있는 명사를 꾸며주는 형용사적 용법 이렇게 되는 거야. 몇 가지 좀 더 연습해봐야 돼. 자, 또 뭐 어떤 표현 써볼까? 이런 거 한번 해볼까요? I 나는요. 주로 형용사적 용법 예를 들다 보면 조금 have란 동사를 많이 써요. 자, have 또 가지고 있어요. 아, 맨날 뭘 가지고 있어. 자, 뭘 가지고 있냐? 이번에는 집을 한 채 갖고 있어요. I have a house. 자, 우리 집은 뭐 하니? 집은 뭐 하는, 무슨 용도로 쓰이니? 우리 집 있어. 우리 범중이 집에서 뭐 해? 집에서.
음.
응? 어려운 거 아닌데? 집에서.
지내는 사는데.
어, 살아요 쓰는 거야. 자, 그러면은 나는 생활하는, 사는 집이 있어요. 이렇게 가는 거야. 사는 집. 어떻게 쓸까? 사는 집. 생활하는 집. 이렇게 만들면은 일단 뭐부터 쓰겠어, 뒤에? 집 뒤에 뭐부터 쓰겠어?
형용 명사?
아니, to를 써야지.
아,
그냥 살다라는 표현 써야지. 살다. 뭐 쓸까? 살다.
living.
To 다음에 뭐 쓰라고 했어, 아까? 원래 모양 그대로 쓰랬지.
아, live.
To 다음에 뭐 써야 돼, 그러면? live. 자, 우리 범종이가 I have a house to live 이렇게 썼어요. 해석은 살 집 되죠? 근데 이 문장은 틀렸어. 어? 왜요? 얘 정답은 이렇게 가야 돼. I have a house to live in 이렇게 써야 맞는 문장이 되는 거예요. 차이점이 있다면 여기는 to live 다음에 in이라고 하는 전치사가 지금 들어갔다고. 전치사가 들어갔다고. 우리가 그래서 형용사적 용법의 to부정사는 뒤에 전치사와 같이 쓰는 경우도 있어요. 그냥 live는 뭐냐면 사람이 살다 죽다 할 때 그 live야. 어디에서 생활하다라는 표현을 쓰려면 뒤에 전치사 live in. 그래서 나 대전에 살아요 라고 할 때 어떻게 해요? I live in 대전 이렇게 얘기하는 거야. 그래서 이렇게 써야 맞는 표현이 되는 거야. 잠깐 휴식. 단어 시험 준비하고.